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의 김도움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알아볼 종목은 두산중공업이고요. 종목코드는 공삼사공이공입니다. 현재 시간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사일 오전 열 시 오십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두산중공업 오늘도 상승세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제 어제 말씀드렸던 여기 박스권 흐름 나오고 있었다고 말씀드렸는데 여기 금방 넘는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현재 오늘 조금 뭐 밑으로 조정 받다가 육십일선 지지 받고서 뚫어주고 있는 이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원전주들, 원전 테마가 강세가 어, 나타나고 있어요. 그다음 매매 동향 보시게 되면 이제 어제, 어제 말씀드렸던 대로 이제 외국인 매수가 엄청나게 많이 들어왔죠. 기관이랑 어마어마하게 들어왔었는데 오늘 좀 매도가 아까 장 초반에 많이 나섰습니다. 장 초반에 좀 많이 났었어요. 프로그램 매도도 엄청나게 거의 어제, 어제급으로. 근데 지금 줄어들고 있습니다. 오히려 매수를 하고 있다는 부분이죠. 지금 그렇다면은 지금 이거를, 어, 이거를 장 초반에 혹시 매도하신 분은 없겠죠. 장 초반에 매도를 안 하셨어야 됩니다. 왜냐면 이제 제가 어제 힌트를 드렸습니다. 어제 힌트를 드렸어요. 오늘 조정이 받-, 조정을 받더라도 이제 어제 제가 올려드렸던 영상을 보시게 되면은 이 원전 테마주들이 왜 올랐었는지 그것을 보게 되면은 오늘 조정을 받더라도 얘가 당연히 가겠다라는 이런 생각을 하실 수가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어제 이 유알에이 글로벌 X 우라늄 이티에프 어제 십일 퍼센트 정도 올랐었죠. 어제 십일 퍼센트 오르고 나서 오늘 거의 또 칠 퍼센트 가까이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이티에프 주제에 굉장히 강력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고, 이티에프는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그런 꾸러미나 마찬가지죠. 꾸러미. 그런 여러가지 이제 이런, 어, 우라늄 관련한, 그러니까 원자력 관련한, 원전 관련한 관련주들, 원전 관련주들, 글로벌 업체들, 혹은 뭐 우라늄 광산을 보유하고 있는 업체들, 뭐 채굴 업체들, 그러니까 어쨌거나 이런, 어, 원전과 관련된 그런 업체들을 모아놓은 꾸런, 꾸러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그 비중들이 다 다르긴 하겠지만은 어쨌거나 어제 뭐 십일 퍼센트 올랐다 그렇다는 부분은 이제 거의 그냥 평균적으로 거기 안에 있는 종목들 십일 퍼센트가 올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오늘 거의 칠 퍼센트 가까이 올랐죠. 그러면 오늘 대부분 평균적으로 칠 퍼센트 오르는구나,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근데 이 글로벌 X 우라늄 이티에프 안에 뭐가 있다? 두산중공업이 들어가 있다. 이거 어제 말씀드렸습니다. 어제 두산중공업 들어가 있다고 말씀드렸고, 결국에는 이제 오늘도, 오늘도 올랐기 때문에 그렇다면 뭐 대략적으로만 요 정도, 요 정도 안팎으로 상승이 나와주겠죠. 어제 십일 퍼센트 이제 이티에프 오르게 되고, 어제 두중이 얼마나 올랐었죠?
어제 십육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십사 퍼센트대로 마감이 됐는데, 어쨌거나 지금 뭐 이 두중 같은 경우에는 물론 여기 들어가 있는 그 비중이 뭐 다른 엄청나게 큰 글로벌 업체들에 비해서는 조금 작, 작은 편이긴 하겠죠. 어쨌거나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조금 더 상승폭은 더 나올 수가 있다는 부분, 평균적으로 뭐 십일 퍼센트 이렇게 됐다 보니까 이제 두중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비중이 적은, 좀 작은 그런 부분이다 보니까 오히려 상승폭은 조금 더 커질 수가 있었던 그런 부분으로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어쨌거나 지금 우라늄 이티에프, 글로벌 X 우라늄 이티에프 같은 경우 어제 거래량 엄청 터지면서 상승이 나왔었던 겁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미국 장에서 거래량 엄청 붙으면서 상승이 추가적으로 나와졌어요. 여기 보시게 되면 이제 전고점 부근 뛰어넘고 있죠. 거의 전고점 부근을 돌파하고 있다. 거래량 엄청나게 붙으면서. 그렇다는 부분은 이거 더 갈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단순하게 이렇게 보게 된다면은. 그래서 이 글로벌 X 우라늄 이티에프 유알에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후쿠시마 원전 사태 이후로 굉장히 좀 원전에 대한 그런 좀 안 좋은, 안 좋은 그런 생각들이 나오게 되면서 좀 우려감이 나오게 되면서 많이 빠졌었던 그런 부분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서 굉장히 많이 빠졌었는데 최근 들어서 상승이 나와주고 있고, 특히나 이제 어제 오늘 해가지고 엄청나게 큰 상승 나와주고 있죠. 그래서 최근 그런 원자재 가격의 상승세, 유가라든가 천연가스라든가 그런 뭐 화석 연료들 굉장히 좀 상승세가 엄청나게 나오고 있고, 근데 또 재생에너지, 신재생에너지들 뭐 풍력이라든가 태양광이라든가 발전을 하긴 하는데 아직은 효율이 좀 그 전에 화석 연료들을 못 따라가다 보니까 전력난, 에너지 대란 이런 것들에 이제 그런 우려감이 생기게 되고, 그렇게 되면서 이제 결국에는 이제 이 원전 쪽 어느 정도 효율성도 보장이 되어 있고, 지금 이미 우리가 많이 그 전부터 많이 써왔던 이 우라늄 원전 쪽으로 계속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 글로벌 수급이, 글로벌 자금들이 모여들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잠깐 장 초반에 조정을 받았었어요. 마이너스 일 퍼센트. 근데 여기서 파시면 안 되는 거였죠. 어, 여기서는 오히려 매수 찬스였습니다. 조정 받을 때는 얘는 매수 찬스였어요. 거기다가 박스권 돌파했죠. 오늘 시가 자체를 띄워가지고 박스권 돌파를 했습니다. 박스권을 돌파를 했어요. 거기다 육십 일선도 완전히 어제 넘기고 오늘 지지까지 확인을 해줬습니다. 돌파하고 지지까지 확인을 해줬어요. 그러면 이제 또 가야죠.
다음 구간은 한 요 정도까지, 요 정도까지 한 이만 삼천칠백 원 오늘 뭐 한번 쳐볼 수도 있겠고, 아, 요 정도, 요 정도 구간, 요 정도 구간까지 한번 오늘은 뭐 나올 수도 있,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여기서 끝난다는 부분이 아니라 추가적으로 다 가, 더 가죠. 추가적으로 더 갑니다. 지금 원전주들은 이 차 랠리 시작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물론 이제 두중 같은 경우 이거, 요거가 그 원전 쪽으로만 해서 올렸던 것은 아니긴 한데, 뭐 다른 원전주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최근에 뭐 에너테크? 에너테크가 이제 어제 뭐 상한가 가고 했었는데 얘는 워낙 좀 소형주라서 어쨌건 이런 식으로 좀 원전주들 이런 식으로 크게 상승 한번 나왔었죠. 이런 식으로 나왔었습니다. 보성파워텍, 한전산업, 뭐 한전기술 뭐 이런 것들. 그래서 두중 같은 경우에도 이제 뭐 상승 같이 나와줘 주긴 했었는데 어쨌거나 지금 더 갑니다. 더 가는 부분이 되겠고, 주봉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넘어섰습니다. 어, 이십 주선 넘어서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고, 일단 이번 주가 아직 주봉이 완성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내일까지 한번 지켜봐야겠죠. 일단 요, 요 정도 이십 주선 부근을 완전히 돌파하면서 지지까지 안착을 하느냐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뭐 조금 더 높게 볼 수 있겠죠. 제가 봤을 땐 삼만 원대 물린 분들 꽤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되는 부분인데, 요 정도 구간에서 어, 조만간 좀 구하러 가지 않을까 약간 생각도 듭니다. 구조대가 아마 좀 달려가지 않을까. 자, 월봉상, 월봉상 이제 이런 식으로 상승 추세 이어지고 있고, 이번 달 아직 좀 시간이 남아있죠. 시간이 아직 많이 남아있는 상황인데, 지금 이 월봉상 추세를 보게 된다면은 추세 상단 부근 거의 한 이만 팔천 원 뭐 이 정도 구간까지도 한번 상승이 나올 수가 있는, 어, 그런 월봉 자리로 보여요. 그러니까 이번, 이번 달 아직 좀 중순이기 때문에 절반 정도 남았는데 뭐 이렇게까지도 나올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만 팔천 원대까지도. 대충 이제 요거, 여기, 여기 물리신 분들 한번 구하러 갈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두산중공업, 어, 두산중공업뿐만 아니라 뭐 다른 원전주들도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던, 어, 그 이티에프 안에 실제로 들어있는 종목은 두산중공업이다. 두산중공업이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저 같이 보시면서 유알에이 미국장에 있습니다. 유알에이 요거 이티에프 그냥 같이 보시면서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이제 무조건 이티에프 요거를 따라가는 것은 아닙니다. 뭐 얘가 뭐 마이너스 일 퍼센트, 뭐 일 퍼센트 뭐 이렇게 오르거나 뭐 이렇게 할 때는 사실 작은 폭으로 움직일 때는 별로 시장에 별로 이슈도 안 되고 시장에 별로 이슈도 안 되고 사실상 크게 영향이 없을 수가 있어요. 따로 놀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지금까지도 뭐 이런 식으로 크게 뭐 별 반응이 없었던 분이죠. 근데 지금 이제 시장에 알려지기 시작했고 글로벌 자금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게 되면서 상승폭도 커지니까 결국에 이제 반영이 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두산중공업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에서는 매일매일 무료 추천 종목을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AP투자연구소 검색을 하셔서 상단에 있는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를 들어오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무료 추천 메뉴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무료 추천 종목 클릭을 하셔서 들어오시게 되면은 매일매일 무료 추천 종목이 하루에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정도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들어오시게 되면은 이렇게 어, 무료 추천 종목 공지사항 꼭 읽어보시길 바라고, 이렇게 장전, 어, 장전 브리핑을 이렇게 문자로 리딩을 다 해드립니다. 그래서 장 시작 전에 전일 미국 증시라든가, 어, 금요일 증시에 있어서 특이사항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이런 식으로 일정이라든가 그래서 장 딱 시작하게 되는 아홉 시, 아홉 시가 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종목들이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얼마 기준 매수, 그리고 일 차 목표가, 손절가까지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 어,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시간으로 이제 다 리딩을 문자로 해드리니까 이것도 이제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AP투자연구소에서 테마주 검색기도 출시를 했습니다. 이렇게 에이피 테마주 검색기 피씨 버전과 모바일 버전 이렇게 나와 있어서, 어, 테마주들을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여러가지 테마주들 이렇게 잘 정리를 해놨으니까 테마주 매매하실 때 상당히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 들어오시면은, 어, 이런 부분들 다 무료로 확인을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어, 많은 방문 부탁드립니다.